금상첨화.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는 뜻입니다. 이 말이 왜 지금도 쓰일까요? 잠시 상상해 보세요. 이미 아름다운 비단 위에 화려한 꽃까지 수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해지겠죠. 좋은 일에 또 좋은 일이 겹치는 것, 그게 바로 금상첨화입니다. 옛 선조들은 이런 순간을 비단에 꽃을 더하는 것에 비유했어요. 예를 들어 볼까요? 오랜 노력 끝에 승진을 했는데, 그날 로또까지 당첨됐다면, 완벽한 금상첨화죠. 자녀가 좋은 대학에 합격했는데, 장학금까지 받았다면, 이것도 금상첨화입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잊지 마세요. 금상첨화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. 먼저 아름다운 비단을 만드는 노력, 그 기초가 있어야 해요. 여러분의 인생에도 금상첨화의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. 지금 여러분이 한땀한땀 한땀 쌓고 있는 그 노력이 바로 아름다운 비단이니까요. 그 위에 활짝 핀 꽃을 기대하며 오늘도 최선을 다해보세요. 금상첨화, 꼭 기억하세요.